자, 배너주 잠깐 치울게 형들.
에오스 블랙은 에오스 레드 및 블루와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고 에오스 레드의 시스템을 계승하였습니다. 전작의 시스템을 단순히 계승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향상된 그래픽, 게임 내 편의 기능을 추가하여 보다 개선된 유저 경험을 제공해드리고자 하였습니다. 추가된 편의 기능 중 하나인 managing mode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
Managing mode는 온라인뿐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언제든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managing mode 사용 시 유저가 원하는 세팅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supporting mode도 함께 지원됩니다. 이렇듯 한층 업그레이드된 에오스 블랙은 에오스 레드를 경험해 보셨던 유저분들에게는 친근한 재미를, 처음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는 새로운 재미를 드릴 것이라 자신합니다.
그래픽 더 좋아졌지. 그래픽은 확실히 더 좋아졌어. 되게 부드러워졌어.
에오스 블랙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가장 특별한 요소는 아무래도 치욕 시스템이 아닐까 합니다.
치욕 시스템.
치욕 시스템은 봉인전이라는 1대1 전투 콘텐츠를 통해 패배자들에게 부여되는 페널티 시스템인데요. 패배자는 장비가 봉인되어 일정 기간 동안 장비를 사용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고 캐릭터에게 시각적으로 표시하게 됩니다.
오! <laughs>
또한 승자는 패자에게 치욕을 줄 수 있는데 승자가 패자를 일정 시간 동안 노예처럼 끌고 다니거나 특정 필드 내 장치에 가두고 상호작용을 통해 치욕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단순히 승패만 결정되는 기존의 PVP 컨텐츠에서 나아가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치욕을 선사할 수 있다는 점이 에오스 블랙의 가장 차별화되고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시스템이라 생각합니다.
오! 능욕이지, 능욕. 능욕.
제가 생각하는 에오스 블랙만의 가장 독특한 시스템은 패배자에게 직접적인 치욕을 선사하는 치욕 시스템 외에도 전투에 승리를 하면 재화와 장비를 얻을 수 있는 전리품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좀 획기적이다.
또한 치욕적인 경험을 한 패배자들은 복수 시스템을 통해 치욕을 되갚아줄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에오스에도 있죠.
이처럼 분쟁이 끊임없이 이어질 수 있도록 PK 특화 던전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에오스 블랙을 플레이하시는 내내 하드코어 MMORPG 본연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클래스.
에오스 블랙은 대검을 사용하는 전사 클래스 워리어, 활을 사용하는 궁수 클래스 아처, 그리고 지팡이를 사용하는 마법사 클래스 소서리스, 권갑을 사용하는 권법가 클래스 파이터, 총 4종의 클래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워리어. 아처. 소서리스. 파이터. 네 종류 클래스.
워리어는 타고난 힘과 체력으로 전투에 앞장서는 전사 클래스입니다. 추천 스탯은 힘이며 대검을 활용한 공격 스킬 및 각종 방어 계열 버프에 특화되어 어떤 상대도 정면으로 맞설 수 있으며 근접 전투를 선호합니다.
이게 인게임 영상 같은데,
아처는 빠른 민첩성을 바탕으로 한 원거리 공격에 특화된 궁수 클래스입니다. 추천 스탯은 민첩이며 활 공격에 특화된 공격, 버프 스킬은 물론 각종 디버프 스킬로 상대를 약화시킬 수 있어 딜러 및 전투 지원 역할이 모두 가능합니다.
그래픽은 확실히 뭔가 더 부드러워졌는데 블랙이랑 비슷해 보이는데 몹은 비슷해요. 근데 좀 그래픽이 훨씬 더 깔끔해진 느낌인데?
소서리스는 높은 마력으로 다양한 마법을 다루는 마법사 클래스입니다. 추천 스탯은 지능이며 강력한 마법으로 상대를 공격하거나 각종 버프와 치료 스킬로 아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오, immune. 오! 법사해야 되나?
파이터는 끊임없는 수련을 통해 육체를 극한까지 끌어올린 권법가 클래스입니다.
어?
추천 스탯은 체력이며 단련된 육체를 극대화한 버프 스킬로 최전방에서 아군을 수호하는 탱커 역할을 수행합니다.
파이터도 멋있는데.
각 클래스들은 대검, 활, 지팡이, 건갑 등 주무기 외에도 단검, 활, 창 등 보조무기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라타 지팡이. 근데 솔직히
예를 들어 워리어는 주무기로 대검을, 보조무기로 창과 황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형들 나 게임 해봤어. <laughs>
이러한 보조무기를 활용하여 대검의 공격이 닿지 않는 전투 상황에서도 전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나 여기 테스트 참여하고 왔어.
치욕 시스템을 통해 예상하셨겠지만 에오스 블랙에서 가장 중요한 콘텐츠는 역시 PVP입니다.
<laughs> 핵심 시스템은 치욕 시스템 PVP.
끊임없는 분쟁과 치욕, 복수가 반복될 봉인전 외에도 공성전, 영주전 등 다재다 PVP 콘텐츠 또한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바랍니다.
막 싸움도 해보고 게임 플레이도 해보고 치욕 시스템도 즐겨보고 왔어. 뭔지 알죠? <laughs> 일부러 말을 안 하고 있었어. 공개를 안 한 거지 그냥. 그때 서울 미팅 간다고 했을 때 그때가 이거야. 긴 했었어. 근데 그거는
더 위험한 MMORPG라는 슬로건에 맞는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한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똑같이 법산 좀비였어.
분쟁과 경쟁, 그리고 기득권을 위한 전쟁을 재미로 느끼는 유저분들을 위해 다양한 콘텐츠와 이벤트 등을 제공하고자 하며, 아이템 파밍, 캐릭터 성장의 재미를 느끼는 분들을 위해서는 온전히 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밸런스와 환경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해. 지금 2인 게임 영상이랑 똑같아 형들. 이런 그래픽이야. 나 있다. <laughs> 아, 내가 나왔네? <laughs>
알고 있는 확률한 아이템 제작, 최고 승급 아이템의 BM화 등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방금 보신 화면이 길드 레이드 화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BM 상품으로 출시할 계획이 없는 상태입니다. 또한 주간 패키지, 월간 패키지 등으로 인해 일명 과금 숙제가 굉장한 부담으로 다가와 게임을 그대로 즐기기 어려울 때도 있는데요. 오픈 초기 이런 부분을 감안하여 패키지를 출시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레드 느낌이 강해. 거의 그냥 레드인데 레드를 그래픽을 업그레이드한 느낌?
패키지 판매는 추후 유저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들으며 판매 시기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에오스 블랙은 영혼체, familiar, 신수 세 가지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 중 1종에 대해서는 과금이 아닌 인게임 컨텐츠로 획득할 수 있고, 다른 1종에 대해서는 직과금이 아닌 보너스의 개념으로 획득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또한 3종 모두 인게임 컨텐츠와 인게임에서 획득 가능한 재화로 획득하실 수 있도록 착한 BM으로 느껴질 수 있게 하겠습니다.
야, 착한 BM이래.
그리고 뽑기 합성에 대한 실패를 최소화할 예정이며, 그로 인한 박탈감이 없도록 타 게임에 비해 낮은 천장과 높은 확률을 적용해 나갈 예정입니다. 착한 BM과 유저 친화 서비스는 에오스 블랙을 넘어 저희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이고 약속이라고 생각합니다.
착한 BM 유저 친화.
이러한 약속이 지켜질 수 있도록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쇼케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저희 에오스 블랙을 정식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어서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에오스 블랙의 정식 런칭은 곧 다가오는 베타 테스트를 통해 확인되는 개선점들과 유저분들의 의견을 부족함 없이 반영하는 것을 목표로 준비할 예정이고요.
베타 테스트 하네?
올해 상반기 중에 정식 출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뭐야, 아직 날짜는 안 나왔어?
에오스 블랙의 런칭 이후 업데이트는 매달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현재 런칭 준비와 함께 업데이트 컨텐츠에 대한 준비도 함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런칭 이후 첫 번째 대규모 업데이트는 런칭 100일 무렵에 진행을 계획하고 있고, 그리고 과금에 대한 부담을 드리기보다는 무소과금으로도 충분히 게임을 즐기실 수 있도록 BM 정책과 여러 가지 장치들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끌려댕겼었잖아.
그리고 장비 아이템은 사냥으로만 획득하며 1대1 거래와 거래소를 통한 자유경제의 구현과 아이템 소멸형 강화 시스템 기반의 인플레 저지와 고객 자산가치 하락 방어를 위한 업데이트 기조를 지켜나가겠습니다.
1대1 거래가 된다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저희 에오스 블랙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들을 배신하지 않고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 운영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야, 나 여기 정확히 여기 있는데? 나 여기 있는데? 야, 어떻게 내 위치에 딱 박아놨냐?
단기적인 매출 성과를 위한 과도한 세일즈 프로모션이나 고객 여러분들의 뒤통수를 치는 운영은 에오스 블랙에서는 경험하지 않으시도록 하겠습니다.
내 위치에 나를 딱 박아놨냐?
진행되는 온라인 쇼케이스와 함께 에오스 블랙의 사전 예약과 캐릭터명 선점이 시작되었는데요.
여기에서 내 모습을 보니까 좀 뻘쭘하긴 하네.
사전 예약 페이지를 통해서 오는 4월 3일에 시작하는 베타 테스트에 대한 안내와 참여자 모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3월 22일, 오늘, 3월 3일, 4월 3일, 4월 5일 베타 테스트.
4월 3일 서비스를
예, 구석에 다 있잖아, 여기. 예. <laughs> 아, 구석에 있죠? <laughs> 예, 보면은, 아까 전에, 여기 있지? 티버의 노예 밀핀. 이런 식으로. 여기 뭐, 빅보스의 노예 세피로스. 이런 식으로 끌고 다니면서 조롱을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지면은 감정 싸움이 진짜 오지는 거지. 이게 인게임 영상이거든, 형들. 이렇게 보면 자동으로 스킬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서치, 그 다음에 여기 공격 기능, 그 다음에 스킬. 그러니까 스킬을 자동 설정하면은 자동적으로 스킬을 써주고. 해봤는데 뭐 법사가 일단은 조금 더 좋아? 좀 무적 같은 느낌? 그 좀비 같은 느낌? 레드랑 비슷하게 그런 좀비 같은 느낌이 강했거든? 이해되셨죠, 형들? 그런 느낌이 강했어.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거 보면은 또 이제 요거 여기에 내가 안 적은 건데, 이게 아마 이 차이가 아마 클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영혼체.
그 다음에 신수, Familiar. 영혼체 같은 경우는 요건 변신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신수 같은 경우는 탈 것, 그 다음에 Familiar 같은 경우는 펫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오늘 딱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내용이 뭐였냐. 자, 처음에 이제 managing mode가 이제 지원돼서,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보면은 이게 하루에 이제 자동으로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동 설정을 할 수가 있고, 그다음 치욕 시스템, 장비 봉인, 노예 시스템, 이제 능욕 이게 가능하다는 거. 근데 이거는 1대1로 했을 때, 1대1로 했을 때 이게 시스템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진영 시스템이라고 아까 전에 잠깐 나왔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제 진영 선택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아. 그때 해봤을 때도 방랑자로 시작해서 이제 뭔가 이제 좀 선택하는 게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고, 올라가는 건가? 그 다음에 클래스는 warrior, archer, sorceress, fighter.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이게 지켜질지는 저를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 <laughs> 지켜질지는 잘 모르겠는데, 착한 BM, 유저 친화적인 게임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타 테스트는 이렇게 요건 지울게요. 베타 테스트는 6번은 싹 패내고, 1대1 거래 가능도 나왔거든. 1대1 거래 기능, 1대1 거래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4월 3일부터 4월 5일까지 베타 테스트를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영혼체 변신, 신수 탈 것, Familiar pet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간단하게 맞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맛봐야지 알아봐. 이게 게임이라는 게 형들 백날 이거 얘기하고 떠들고 해봐야 모릅니다, 여러분들. 알죠? 한번 해봐야 돼. 이게 이제 인게임 영상이죠. 인게임 보면은 부드러워. 요거 이렇게 끌고 다닐 수가 있어. 노예 치욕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다른 게임에는 없는 프로그램이죠. 그러니까 얘를 끌고 다니면서 뭐 얘기를 하거나 뭐 그냥 아니면은 뭐 이렇게 엘로님 발밑에 조아리게 되어 영광입니다. 그러니까 방송 컨텐츠도 나올 수 있고 좀 뭔가 좀 가지고 놀 수 있는 듯한 느낌? 만약에 이제 저기는 테스트 삼아서 블랙 악당이었지만은 형님들 이름을 넣으면은 지게 되면은 이제 그 이름이 들어가게 되는 거지. 네, 뭔 느낌인지 알죠? 그렇게 들어가면서 이제 뭔가 이제 좀 진짜로 좀 짜증이 날 것 같은 그런. 아, 근데 진짜로 저도 한번 해봤는데 좀 기분은 안 좋아.
내 캐릭터가 이게 아이디가 이 사람 뒤에 끌려댕기면서 그런다는 것 자체가 좀 기분은 안 좋아. 이게 하루 종일 하는 건 아니고 아마 몇 시간 정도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이제 1대1 하면서 뭔가 그 우리 하면은 옛날에 이제 우리 리니지 했을 때 있잖아. 리니지 했을 때 그 어떤 그런 거 알아, 형들? 뭐 장비빵, 캐삭빵 그런 거 많이 했잖아. 근데 여기에서는 진짜로 1대1로 내가 뭔가를 걸고 할 수 있어. 서로 간에 만약에 진짜 자존심 싸움이 붙었어. 전창의 싸움이 붙었어. 그럼 1대1로 대전을 할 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뭔가 이제 장비를 걸고 한다 하면 랜덤으로 장비가 며칠 동안 뭐 못 사용한다 막 이런 식으로 돼요. 물론 그거를 또 이제 과금 요소로 풀 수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차별화된 시스템이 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감옥에 가둘 수도 있고. 감옥에 가다 가지고 여기서 좀 SM적으로 좀 때릴 수도 있고. 원래 게임이라는 게 형들 사전 예약하고 캐릭터 선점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자, 플레이스토어 2297. 이거 내 거. 원래 한 번씩 하는 거야, 이렇게. 사전 예약 신청하고, 서버 같은 경우는 일로 갈게요, 형님들. 혹시나 하실 분들, 뭐 한번 해보실 분들은 저는 이미둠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저랑 그 같이 한번 플레이 해보실 분들은 서버 이미둠으로 좀 선택 좀 해주세요. 이미둠, 이미둠, 이미 결정났다. 이미둠, 이미둠. 나는 얘로 할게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뒤로 어떻게 가, 이거. 이거 누르면 되는구나. 저는 소서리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서리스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둠 게임 선전 캐릭터명. 박서준 하고 싶은데. 박서준 할까? 어? 형들, 박서준 할까? 박서준? 박서준 어때? 어? 아, 일단 뭐 닉네임으로 먹어줘야 될 거 아니야. 뭐 밀핀TV는 안 먹어주잖아. 자, 박서준 중복 확인. 오케이. 선점 완료. 됐어. 네, 됐어. 자, 이미둠의 소서리스 박서준으로 캐릭터명 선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베타 테스트도 신청하기. 깔끔하게 베타 테스트까지 신청. 이렇게 하면은 완료. 자, 사전 예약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캐릭터명은 이미둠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미둠. 이미둠 오실 분들은 이미둠으로 오시면 돼요. 둠! 저는 이미둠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선택하고 나시면은 아래로 쭉 내려서 베타 테스트 모집까지 깔끔하게 신청하시면은 완료된다는 점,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 내가 봤을 때는 뭐 일단 해봐야 돼, 형들. 내가.